이곳은 국가와 민족을 위해 목숨을 바친 분들이 묻힌 국립묘지 현충원이란다.
우리 마을 동작구에 애국지사들의 영혼이 잠들어 있다니 마음이 뭉클해져요.
우리 그분들을 생각하며 잠시 묵념하는 시간을 가져요. 호국지장사? 현충원 안에 절이 있어요?
그렇단다. 원래 통일신라 말에 도선스님이 지은 절이란다.
우와,
그렇게 오래되었어요?
절 이름을 화장사에서 호국지장사로 바꾼 건 천구백팔십삼 년부터지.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
우와, 여기서 바라보는 풍경이 정말 멋있어요.
호국지장사는 명당으로 손꼽히는 곳이란다. 이곳에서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고 알려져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단다. 또한 조용한 곳이니 여기서 공부하면 시험에 합격한다는 소문도 많았지.
조선시대 높은 벼슬에 올랐던 오성과 한음도 여기서 공부했다면서요?
그런 이야기가 전해오고 있지. 오성과 한음이 공부하던 어느 날 화장실에 갔는데 측신이 나타나더니 두 소년이 나중에 성공할 거라고 말해주었대.
우와, 정말 신기한 이야기네요. 지금도 측신이 살고 있을까요?
글쎄,
하오야, 우리 가서 확인해보자.
우와,
금불상이 반짝반짝해요.
저 철불자상은 약 천백 년 전에 만들어진 거란다.
천백 년 전이요? 그렇게 오래되었어요?
그래, 저 철불자상에도 재미있는 어부 이야기가 있지.
정말요? 궁금해요.
옛날 한강에 사는 어부의 꿈에 불상이 나타나 나를 갯벌에서 꺼내다오 라고 부탁을 했단다. 어부는 한강 갯벌에서 녹슨 불상을 찾아 집에 잘 모셔두었는데 이상하게 그 후부터 고기도 안 잡히고 나쁜 일만 계속 생겼지. 그래서 어부가 철불을 절에 옮겨놓았더니 그 뒤로는 나쁜 일이 생기지 않았다고 한단다.
우와, 약수터다!
<laughs> 마침 목말랐는데 잘됐다.
그래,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다음 탐험 장소로 떠나보자. 호국지장사는 국립현충원 안에 있는 절이에요. 천년이 넘는 오래된 절인 만큼 열네 점의 문화재가 이곳에 있어요. 이천오백 개의 돌로 된 불상 조각도 우리의 눈길이 사로잡는군요.